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어, 이번에 위탁 차량으로 저한테 차량을 판매 요청을 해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은 <clears throat> 십팔 년식 벤츠 S클래스 삼오공디 사매틱 모델이시고요. 완전 무사고에 휠 기스도 없는 차량이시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타이어도 다 바꿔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뒤 다 트레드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이렇게 제가 일단 아무 차량이나 판매는 하지 않는데 이 차량은 제가 갖고 와서 타보고 하체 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고 이력도 거의 없는 차량이시고요. 보험 이력도 깨끗하시고, 그리고 외판 상태도 지금 보시면 광택 처리가 안 되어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깨끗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판매를 저한테 말씀해 주셔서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게 된 차량입니다. 기본적으로 삼오공디의 십팔 년식의 키로수는 십삼만 차량이시고요. 가격은 시-, 이제 제가 따로 영상에 같이 포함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틴팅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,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본넷 쪽 한번 열고 보여드리고 있고요. 기본적으로 지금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 상당히 좋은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어, 상단부에서 보셔도 이렇게 누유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뭐 가스켓 쪽이나 로커 커버, 지금 <clears throat> 체인 커버 쪽도 누유가 없고 워낙에 관리를 잘한 차량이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상당히 조용한 면을 유지하고 있네요. 그리고 육기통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에서는 연비, 출력에서는 출력, 모든 거에서 아마 만족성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알루미늄 바디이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좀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후드 같은 경우에는 어시, <clears throat> 전체적으로 보셔도 상당히 깨끗하게 이렇게 운행이 되어 있네요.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도 튀는 거 없이 보시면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. 실린더 쪽이나 상태가 좀 안 좋은 차량들은 오일캡을 열어서 <clears throat> 확인을 했을 때 바로 오일부터가 튀는데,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관리를 잘, 잘 해오던 차량이다 보니까 전혀 문제점이 없어 보이십니다. 이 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블랙 가죽 시트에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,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가죽 상태 상당히 훌륭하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열 개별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커튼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S클래스답게 뭐 워낙에 깨끗하게 잘 운행을 하셨고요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블랙 천장에다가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안에 담배 냄새 아예 안 날 정도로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열에서 일 열 모습 잠깐 보여드리고요.
상품화가 안 됐는데도 이 정도면은 아마 대부분 사람 얼마나 아끼신, 아끼고 타셨는지 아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고스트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시고 지금 문콕도 거의 없을 정도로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도어 트림도 보시면 너무 깨끗하게 잘 운영하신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기본적으로 운전석 보조석, 통풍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. 핸들 스티어링도 상당히 깨끗하게 이렇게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오토 라이트부터 시작해서 빠진 거 없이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, 옵션도 보시면 차선 이탈부터 차선거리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키로수는 보시면 십삼만 칠천대, 십삼만 칠천대 차량이시고요. 키도 지금 두 개 다 이렇게 갖고 계신 모델이시고요. 기본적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기부터 시작해서 기스 우드 쪽 깨끗하게 잘 운행되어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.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위탁 차량이다 보니까 어, 과표 기준으로 들어간, 들어갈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이실 것 같고, 차량 가격이 아니라 과표 기준이기 때문에 그 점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요 차량 이제 간략하게 영상 찍었는데요. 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 일단 먼지가 좀 묻어 있긴 해요. 근데 지금 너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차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십팔 년식 에스 삼오공 디 사매틱 완전 무사고 차량 하체 영상 찍고 있습니다. 구입하시면서 조금, 조금이라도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리어 쪽 보시면은 전체적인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머플러 같은 경우에도 녹도 없이 큰 부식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. 리어 멤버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리어 멤버 같은 경우에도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, 녹슬고 나이 보일 정도 없을 정도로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에어쇼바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상태 상당히 훌륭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반대쪽 한번 보여드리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에어쇼바부터 시작해서 링크들 큰 문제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. 뒷대우 쪽 한번 보-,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인 상태 누유 없이 상태 좋고요. 그리고 보시면 조인트 안쪽부터 보셔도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네요. 앞쪽으로 가서 중통부터 프론트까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중통부터 한번 전체적인 하부 모습 보여드리고요.
험하게 타, 타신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양쪽 다 <clears throat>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는 게 보이실 거고, 이제 안쪽으로 해서 프론트 쪽으로 해서 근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프론트 앞대우 쪽 보셔도 이렇게 누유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으로 가서 프론트 멤버 쪽 보셔도 기본적인 뭐 볼이나 쇼바 상태, 링크 상태, 그리고 조인트 상태 상당히 좋은 면을 유지하고 있고요. 반대쪽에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반대쪽도 보시면은 조인트부터 어퍼와 활대 링크, 쇼바 전체적인 상태 상당히 좋고요. 측면 쪽도 보셔도 이렇게 큰 이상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네요. 안쪽 헤드 쪽 이제 오일 미션 오일팬 쪽 보셔도 이렇게 실린 부분 누유 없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잘 운행이 되어 있네요. 엔진 쪽 헤드부터 시작해서 체인 커버 쪽 보셔도 누유 없고요. 전체적인 프론트 하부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요. 워낙에 관리를 많이 하시고 타신 차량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웬만한 뭐 구만 킬로미터대, 팔만 킬로미터대 차량들보다 상태가 좋습니다. 일단 그런 차량들이 가격대에서 아무래도 좀 더 비싼 면도 많고요. 그리고 이제 정비가 시기가 돌아, 돌아왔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팔, 구만 차량들이 돈 들어갈 일은 더 많으실 것 같네요. 이 차량 보시면은 진짜 깨끗하네요. 이렇게 헤드 쪽 보셔도. 이렇게 해서 에스 삼오공 디 사매틱 차량 십팔 년식에 십삼만 킬로미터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